오늘은 비밀의 경륜이 뭔지 3장 9절 보십시오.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뭐 했다? 그러니까 이게 밝히 드러난 것도 아니고 보여지는 것도 아니고 오늘 사건도 아니고 영원 전부터 하나님 안에 그것도 감추어져 있던 어떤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고 완벽한 하나님의 뜻, 이걸 우리는 경륜 이렇게 얘기해요. 비밀의 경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경영, kingship이죠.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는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됨을 회복한 이들을 통해서 성전을 세운 게 아니라 당시의 성전이라는 게 있었지만 예수님은 또다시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할 때 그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하나님의 군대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아들됨이 무엇인지를 회복한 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하나님의 아들들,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체가 되어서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름다운 꿈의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고 우리는 한 몸 공동체입니다. 그들을 한 몸 공동체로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로마서에서 말하는 만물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 왜요? 그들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처음 아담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그 형상을 회복한, sonship을 회복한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이 모여서 이 도시, 이 땅 만물을 회복시키는, 그게 kingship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게 창세전부터 감추어졌던 비밀이라고 지금 말하면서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지금 그걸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교회됨의 회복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아들됨이 이런 거구나. 그걸 회복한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들의 바로 천국 가지 않고 이 땅에 남겨두어 오늘을 살게 하시는 그 부르심에 따라 함께 연합한 한 몸 공동체가 되어서 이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이 땅을 회복시키고 만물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그래서 아름다운 꿈의 교회가 오봉산 자락 이곳에 세워진 이유는 이 인천 땅을 회복하고 이 도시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게 만들고, 그게 우리 교회의 kingship 부르심 그 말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아름다운 꿈의 교회가 세워졌고 이 목사가 담임 목사가 됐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우리 모두가 지체가 되고 한 몸이 된 우리는 공동체인 줄로 확신합니다. 이게 지금 에베소서가 말하고 있는 비밀의 경륜에 대한 하나님의 이 뜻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 보면요, 자신이 받은 구원에 대해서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경륜이었다. 이 계획은 창세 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쏟아 부어 주셔서 이것이 만들어졌던 비밀이었다. 자신의 받은 구원에 대해서 창세 전부터 계획된 너무나도 명백하고 확실한 증거를 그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신앙생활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에 나를 보는 눈도 달라지고 세상을 보는 눈도 달라지고, 여러분이 받은 구원은 우연이 아닙니다. 은혜의 경륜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의 경륜 안에서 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도 비밀의 경륜입니다.